나폴레옹은 프랑스의 황제이자 유럽 세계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영웅이었습니다. 천팔백십사 년 동맹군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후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천팔백이십일 년 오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사망 원인에 대해 의견이 분분한데 그중 가장 유력한 가설은 위암입니다. 그의 초상화를 보면 배에 손을 대고 있는데 이는 생전에 위통으로 힘들어했었다는 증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위암 환자들은 보통 야위는데 반해 그는 말년까지 뚱뚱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주장은 그가 아메바성 간농양으로 사망했다는 설입니다. 당시 아메바성 이질이 만연하여 나폴레옹이 겪었던 증상들로 보았을 때 간통증을 느껴 배를 자꾸 만지지 않았나 추측합니다. 또 다른 것은 비소에 의한 독살설입니다. 생전에 친지에게 나눠준 그의 머리카락들을 분석해본 결과 많은 양의 비소가 검출됐다는 사실을 근거로 비소에 의해 독살되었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녹색을 좋아했는데 이때 당시 녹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소를 사용했습니다. 녹색 벽지에 둘러싸인 방에서 장시간 머물다 보니 독살이 아닌 비소에 중독되어 사망한 것 아닌가 추측합니다.